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월 이십일일 월요일 새벽 이슬과 같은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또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 같이 상고할 말씀은요, 이제 신약에 우리가 고린도 전후서를 살펴보지 않았습니까? 다시 구약으로 넘어와서요, 여호수아서, 모세오경 바로 다음에 있는 여호수아서를 한 장 한 장 읽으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또 주님과 동행하는 그와 같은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호수아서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가 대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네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이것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이 여호수아서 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우리가 읽었지만 여기 핵심 제목을 잡으라 하면은 육 절 또 칠 절 그리고 구 절 아, 세 번이나 반복되는 강하고 담대하라. 아, be strong and courageous. 아마 이것이 예, 이 부분의 예, 제목으로 적절하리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모세오경이 예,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그 다음에 바로 여섯 번째 책이 이 여호수아서가 되겠습니다. 이 여호수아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저 뒤에 에스더까지 열두 권의 책이 여러분 이 장르별로 따지면은 역사서다, 아, 역사서다 이렇게 나눌 수 있습니다. 역사서란 뭘까? 이스라엘의 역사를 다루는 책이다. 아, 그 말이겠죠. 어, 그래서 이 여호수아서의 주제는 두 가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는 정복, 음, 그 출애굽 이 세대가 이제 모세의 뒤를 이어 여호수아의 리더십 하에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가나안의 그런 족속들을 정벌하는, 정복하는, 어, 그런 것이 첫 번째 주제이겠고, 두 번째 주제는 그 정복한 땅을 그 이스라엘의 지파대로, 어, 열두 지파대로 다 분배하는, 그래서 정착하는 것. 요것이 이, 그 여호수아서의 주제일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사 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 어, 조금 그 세심해서 우리가 이제 앞으로 읽어보겠지만은 한 장 한 장 읽어보시면은 십이 장까지가 바로 정복에 관한 장이고요. 그리고 십삼 장부터는 이제 정착하는, 정확하게 반으로 이렇게 아주 과학적으로, 어, 기록되어 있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줍니다. 그 땅을 정복하는 이야기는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땅, 그 약속의 땅, 약속의 땅, 그 아브라함에게 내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그리고 네가 보이는 모든 땅을 내가 네게 주겠다. 그 약속하신 그 약속의 성취, 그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 두 번째, 이 정박, 정착하는 음, 음, 과정은 그 이스라엘의 그 북쪽의 왕들, 또 남쪽의 에, 뭐 열여섯, 열다섯, 그래서 서로, 토탈 서른한 왕을 그 치는 그 명단이 쭉 나오는데요. 불가능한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을 칠 수 있는 실질적인 능력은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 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들을 에, 완전히 그 정복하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실질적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익사이팅한, 아, 그와 같은 음, 과정, 자기 땅이 이제 주어진다는 사실이죠. 정탐들이 못 들어간다, 못 들어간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민수기 십사 장 보면. 근데 그것이 드디어 성취가 되는 그런 역사적인 일이 되겠죠. 물론 이 일의 일 등 공신은 여러분 뭐 출애굽서부터 모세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신명기 삼십사 장은 모세를 다른 선지자들과 달리, 다른 여호와의 종들과 달리 굉장히 다른 그런 그 하나님의 스페셜한 그런, 어, 사역자로 이렇게 보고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신명기 삼십사 장 십 절에 보면 그 후에는 이스라엘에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나니.
모세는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아시던 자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모세와 같은 자가 일어나지 않았다라는 말은 모세가 그렇게 훌륭하고 하나님을 대면하는. 그런데 이 정착과 정복 과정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주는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그, 어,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것도 그렇고, 또 광야에서 지내는 것도 그렇고, 또, 어, 그 요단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도 그렇습니다. 그들이 잘나서 들어간 게 아니에요. 그 모든 것을 배후에서 역사하시고 또 empowering 하시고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셨어요. 따라서 이, 이, 이 출애굽 과정과 마찬가지로 가나안 정착도 아, 모든 주권이 하나님의 장중 안에 있다는 하나님 주권 사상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고요. 그것과 더불어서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분이시다. 한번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은 어, 절대로 변하지 않고 영원토록 어, 우리에게 주는 그와 같은 진리와 같은 하나님의 그 신실함을 우리들에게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은 절대로 어, 인간의 그런 생각이나 감정이나 의지나 또는 그 주위 환경에 의해서 흔들리지 않는, 정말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의 장중 안에 완전하다고 하는 그와 같은 놀라운 그 중요한 사상들을 이 여호수아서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 특별히 첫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은 하나님은 어, 그 어, 시대와 또는 장소와 그리고 역사적인 상황에 따라 자기를 위해서 일하실 그와 같은 종들을 부르시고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일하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종들이 어떤 사람들일까? 너무나도 다양해요. 아브라함은 잘 살고 있는데 하나님이 부르셨어요. 다윗은 어떻게 보면은 세상 사람들의 그런 그 조건으로, 그 당시 조건으로 보면은 자격 미달. 근데 하나님이 쓰셨죠. 사울 같은 사람은 교회를 핍박하고 정말 그리스도인이 될 수 없는 그런 사람인데 하나님이 쓰셨다고요. 저도 가만히 보면은 뭐 제가 하나님의 그런 목사가 될 수 있는 그런 환경이나 그런 전통이나 그런 것들이 없었거든요. 그리고 저도 그런 마음이 전혀 없었고요. 어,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어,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어, 시, 시대와 또 배경과 이런 것들을 다 초월해서 자기의 그런 그 종들을 부르시는 그와 같은 어, 우리의 아버지이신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는 거죠.
어, 동시에 우리가 짧은 인생을 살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동역자로 살아간다는 것은 이것은 무거운 짐이기도 하지만 그러나 놀라운 특권이다. 어, 어, 우리가 하나님과 같이 일하고 또 하나님을 위해서 일할 수 있다는 것은 짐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제가 볼 때는 좀 불신앙적인 태도이고요. 이거는 기회이고 축복이다. 많은 사람이 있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택한 것이거든요. 바로 여러분들을 택한 것이거든요. 여러분들을 통해서 여러분들만이 이룰 수 있는 그 일들을 기대하시고 그리고 이룰 수 있는 힘과 능력을 공급하시면서 어, 그리고 어, 우리를 위해서 그 일을 맡겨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막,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다. 어, 믿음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향해 헌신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다 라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예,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오늘 말씀에 보면은 강하고 담대하라. 이게 이제 씬인데요. 여호수아가 굉장히 떨었는 모양이에요. 떨은 이유는 뭘까요? 모세가 워낙 큰 사람이어야죠. 모세가 워낙 위대하신 하나님의 종이어야죠. 그 율법도 받았죠. 성막, 성막의 환상도 받았죠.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는 과정에서 하나님의 모습을 배웠죠. 자, 정말 신명기 삼십사 장에서 말한 것처럼 어, 그 이전에도 이후에도 모세와 같은 사람은 없을 정도로 그 사람은 너무나도 큰 사람인 거예요. 그 뒤를 잇는 여호수아는 자신의 모습이 얼마나 초라해 보였을까? 그 하나님의 종 모세와 같은 일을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이런 아, 뭐라 그럴까요? 어, 자기에 대한 불신, 또 너무나도 큰 일에 대한 그런 어, 막중한 그런 사명감에 눌려서 두려워하고 떨고 있을 때 주님이 뭐라고 하죠? 강하고 담대하라. 육 절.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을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이렇게 됩니다. 야, 우리가 그 물론 그 모세와 같이 이 그런 음, 특별한 경험, 또 모세와 같은 특별한 영적인 파워는 그 당시 여호수아가 갖지 못했을지라도 그 모세가 모세된 배경의 오리지널 그 근원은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너와 함께 하니까, 모세가 그렇게 했듯이 내가 너와 함께 하니까 너도 강하고 담대하라. 아, 강하고 담대해야 되는 그 소스는 다른 사람의 모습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구나. 아, 그죠? 우리가 어떤 그 큰 일을 이루기 위해서 어떤 사람을 쫓아가고 어떤 사람은 모방하고, 여호수아는 아마 모세를 모방하고 싶어 했을지도 모르겠죠. 아, 그렇지만은 여러분, 다른 사람을 모방한다는 것은 절대로 일 등이 될 수 없어요. 그죠? 어, 모방하는 사람이 모방, 모방의 대상이 일 등이에요. 그리고 그 사람과 제일 비슷하게 되는 것이 아마 성공이겠죠. 그러니까 절대로 일 등을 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뭘까? 모방이 아니다. 어, 여호수아야, 너 모세를 닮으려고 그러지 말라. 어, 너 자신이 되어라. 그리고 모세가 모세 되었던 것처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지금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건 바로 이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우리는 어떤 사람 보면 아, 저 사람 잘한다 비교하고, 그리고 어, 물론 우리가 성장하는 과정에서 저도 어떤 사람의 그런 그 지식도 배우고 그 사람의 좋은 점도 배우고 하지만은 여러 가지 것들을 배워서 결국 그것이 우리 삶과 경험과 신앙과 어우러져 가지고 잘 믹스가 돼서 여러분들 나름대로의 그런 모습이 되어야 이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사역자로서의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제가 알고 있는 그런 우리 교단에서도 어떤 목사님이 교회에서 이렇게 사임을 하게 됐는데, 그 알고 보니까 그 이유가 다른 그런 목사님들의 그런 설교를 이렇게 다 모방을 하고, 어, 표절을 하고 이런 문제 때문에 예, 그런 그 안타까운 일들을 보는 것을 봅니다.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으면 그런 일을 하겠어요. 그렇지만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이 강하고 담대하라. 어, 그 파워의 소스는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여호수아한테 모세가 되기를 원하시지 않잖아요. 그죠? 여호수아 나름대로의 모습, 그죠? 어, 그것이 바로 그 하나님의 뜻이라. 그렇다면 여러분들과 나도 여러분들과 나의 그런 고유한 모습을 개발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노력하고, 어, 그리고 여러분들 나름대로의 그런 신앙이 같을 수가 없어요. 저의 백그라운드가 다르고 여러분들의 백그라운드가 다르기 때문에 다 달라요. 리더십의 색깔이 다 다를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은 한 색깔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과 형편에 따라 특별한 아, 그런 사람들을 사용하신다는 거죠. 바로 여러분들을 사용하신다는 거죠. 따라서 우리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어서 여러분 나름대로의 독특한 리더십을 형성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그와 같은 귀한 사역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강하고 담대하라고 하는 이 여호수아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을 오늘 우리가 귀하게 받게 하시고, 우리도 이제 강하고 담대해서 우리 자신의 삶의 사역의 현장에서 우리만이 이룰 수 있는 온전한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사역을 이루어가는 온전한 주님의 파트너가 되는 사역자가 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